아네 안녕하세요. 저 중앙일보 나원정 기자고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세 분께 공통 질문이 하나가 있고 그 감독님께 있는데요. 세 분께는 이 영화에 나오는 밥이 지금 감독님 말씀해 주셨지만 또 캔까지 이 인형들에 어떤 개인적인 추억이 있으신지 각자 여쭤보고 싶고요. 그레타 거의 감독님은 예고편부터 그 바비의 까치발을 지상에 딛게 만든 게 굉장히 통쾌했는데 이번 작품뿐 아니라 자그나 씨들처럼 이렇게 기존의 문화 유산 속에 있는 여성상을 좀 재해석하는 그런 제안을 계속 받고 계신데 어떤 것을 할리우드가 본인에게 원하고 있는가 기대하는가라고 느끼시는가와 그것에 대해서 좀 책임감을 느끼신다면 어떤 것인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개인적인 추억에 대해서 먼저 여쭤봐야 되겠는데 바비의 바비 인형과 and this question goes to everyone any personal memories from your past with dolls and in particular barbie dolls <laughs> 저는 어렸을 때 바비 인형들과 그렇게 많이 놀지 않았습니다. 제가 굉장히 대표되고 있다 공감할 수 있는 세상이 어렸을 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비라는 제목의 영화에 참여하게 된 것이 제 스스로도 좀 놀랐고요. 그런데 제가 작은 어, 어린 여자아이였다. 지금은 굉장히 다양한 이제 바비 인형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다면 지금이라면 이제 바비 인형을 더잘 갖고 놀지 않을까? 요즘에 바비 인형들은 굉장히 다양한 어 면들이 부각이 되고 또 어떤 강한 인 여성의 면, 주체적인 여성의 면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들이 바비 인형에 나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 인형 가지고 노는 거 좋았했어요. 그래서 바비 인형이랑도 놀았고, 네, 저는 이제 우리 동네 언니들로부터 많이 물려받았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동네에서 이제 물이 받아서 인형을가 받아서 인형을 가지고 밥인형을 가지고 놀았는데요. <laughs> 거의 이제 다른 여자애들보다는 굉장히 더 나이가 들었을 때까지 인형을 가지고 놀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인형놀이 덕분에 저희 스토리텔링 능력을 발전시킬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거의 처음으로 제가 스토리텔링을 했던 것이 인형을 가지고 놀 때였던 것 같고요. 그때부터 어떻게 보면 드라마를 좀 개발을 하고 이제 인형을 가지고 놀면서 연기도 하고 이렇게 재밌게 가지고 놀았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제 인형 바로 제 옆에 있죠 마고로비 이렇게 인형을 가지고 이제 바비 영화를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이 감개가 무량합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저는 어렸을 때 바비 인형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놀지 않았습니다. 어, 네. 저는 진흙탕에서 노는 그런 스타일의 여자 아이였습니다. 어 주머니 안에 도마뱀 넣어가지고 다니고 이런 여자 아이였는데요. 어 그래서 그런데 저 말고 다른 여자애들은 다 바비 인형을 가지고 놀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친구 집에 가도, 뭐 친척 집에 가도 바비 인형을 가지고 어, 같이 놀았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장난감이나 인형들 같은 경우 자기 자신을 어떻게 보면 반영하는 도구가 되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 그래서 그런 걸로 가지고 어, 사실 어른들을 좀 이해하고 왜 이러까 어, 이렇게 생각도 해보고. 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어, 다양한 어떠한 어른들의 생각을 이제 이해를 하고 그것을 어떤 반영했던 게 인형들이 된것 반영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반영이 있었던 추억도 얘기해 주시고 또 본인은 어렸을 때 어떤 성향의 아이였는지도 얘기를 해 주셨어요. 자 그렇다고 이감독님께또 기자님께서 질문을 해 주셨는데. 어, 이번 뭐 바비도 그렇고 또 작은 아씨들도 그렇고 그 여성상을 재해석한 작품들을 계속해서 이제 연출해오고 계시는데 할리우드가 본인에게 어떤 거를 원한다고 생각하시는지. The next question goes to Greta. Um, in your work with Little Women and with Barbie as well, you portrayed these women and characters. And in that sense, what do you think is Hollywood's calling for you? 네, 할리우드가 저에게 어떤 거를 기대하냐고 생각을 하냐면, 사실 저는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작가로서, 감독으로서 굉장히 좋은 작품들에 참여를 할수 있었고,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제가 흥미롭게 생각하는 작품을 계속 할수 있었어요. 그래서 좀 규모가 작은 영화도 이렇게 규모가 큰 영화도 저한테 있어서는 개인적인, 개인적인 주제들을 다룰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여성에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영화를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그 여자들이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어 어떠한 그 행동들을 하려고 하는지 어 이러한 것들에 대한 관심이 많이 있다는 게 기본적인 면인 것 같습니다. 그래, 그리고 이제 그런 호기심을 좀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게 커리어적으로 잘 발전이 된것 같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Sort of fantasy baseball, um, 제 머릿속에 어떤 the of 판타지 야구 리그처럼 like, um, 이렇게 영화하고 싶은 you know, 그러한 작품들이나 um, 주제들이 있어요. Um, 보통 한 작품을 um, 하는데 3년에서 4년 정도 걸리는데 그래서 뭐 굉장히 다작을 할수 있는 어떤 그런 성격과 환경은 아닌 것 같은데 계속해서 좀 좋은 영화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심사가 있는 그런 주제들에서 계속해서 탐구할 수 있는 기회들이 주어지기를 기대를 하고요. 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독으로서도 그렇지만 감독으로서 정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그레거의 감독님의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바입니다.